피파온라인4 정보 채널 피파 김유베입니다. 이번에 알아볼 놈은 피파가 사랑한 남자 페리시치를 알아보려 한다. 페리시치는 피파 유저들이 좋아할 만한 모든 점을 갖췄다. 첫 번째로 186cm에 80kg의 마름 체형이다. 키가 큰데 마름 체형이어서 체감이 어느 정도 보강이 되고, 마름 체형이어서 몸싸움이 약할까 싶지만 몸무게가 또 80kg이어서 몸싸움 경합에서 약한 선수로 분류되지도 않는다. 또한 피파 최고의 덕목 양발러이고 팀 케미 또한 무지막지하다. 뮌헨, 인테르, 토트넘 등 인기 케미에 모두 포함되어 있고 비주류 중에서 유저들의 픽이 높은 볼프스부르크와 도르트문트에도 포함이 된다. 크로아티아 국적인데 한국, 잉글랜드, 프랑스 등에는 못 미치지만 양발이 많은 크로아티아 국대도 유저들이 꽤나 좋아하는 국대팀 중 하나이다. 피파는 스탯도 중요한데 페리시치는 육각형에 가깝다. 재밌는 점은 시즌마다 특색있게 출시가 된다는 점인데 이번 영상에서 페리시치의 시즌별 포지션 추천과 가격대별 페리시치 추천 들어간다. 페리시치는 총 20개의 시즌이 있는데 핫시즌부터 아래로는 쭉 걸으면 되겠다. 위에 함정 시즌이 하나 더 있는데 19챔스 페리시치다. 이 친구는 짝발이니 패스하도록 하자. 급여 19에 미친 가성비 LH와 up 시즌이 있다. 어차피 공미나 스트라이커로 쓰기에는 급여도 가격도 스탯도 꿀리는 시즌이어서 윙으로 빼야 하는데 현 시점에서 급여 19의 페리시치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는 딱 한 가지다. 아이콘 모먼트를 두세 개 팀에 때려박아야 속이 시원해지는 유저가 윙에서 급여를 줄여야 할 때만 사용하자. 둘 중에 추천하라면 up 시즌인데 예리한 감아차기를 보유했고 윙에게 중요한 스태미너, 커브, 시야 등에서 앞서니 up을 추천한다. 그렇지만 이 두 개의 시즌들은 안 쓰는 게 좋겠다. 21챔스 페리시치는 6화가 현재 100억에 한참 못 미친다. 1000억 이하 팀을 운영하는 유저라면 윙으로 쓰기 딱 알맞겠다. 가격 대비 속가, 크로스, 시야, 커브, 스태미너의 스탯이 좋게 나와 가성비로 좋으니 초저자본 유저라면 추천. 23급여에는 롤과 BOE 시즌이 있다. 롤 시즌은 스탯이 굉장히 잘 빠진 시즌인데 페리시치 시즌 중 스태미너가 최하위권에 속해서 윙으로 쓰기에는 좀 아쉬워서 공미로 픽이 높았다. BOE 시즌은 이제 이도저도 아닌 시즌이 되어버렸는데 기본 스탯이 매우 애매하다. 금카를 사용할 생각이 아니고 5에서 6화 정도를 고려하는 유저라면 23급여에 롤과 BOE는 이제 피하는 게 좋겠다. 200억도 안 하는 가격에 모십니다. 23 nominee 페리시치다. 페리시치에게는 볼 수 없던 강력한 뚝배기를 유일하게 장착한 시즌. 선호 포지션을 보면 LM, LW로 출시가 되어 수비력이 높게 출시된 시즌인데 윙으로 사용한다면 높은 크로스 스탯으로 질 좋은 크로스를 날릴 수 있고 수비 시에도 높은 수비력과 피지컬을 바탕으로 상대를 압박할 수 있다. 가장 큰 장점은 정말 저렴한 가격인데 2천억 이하의 팀을 꾸리는 유저에게 23 nominee 페리시치 5카 강력 추천한다. 초반에 시즌별로 특징이 확실한 페리시치라고 했는데 아예 대놓고 LWB로 출시된 22챔스 페리시치다. 5백의 고급여 윙백을 사용하고 싶은 유저에게는 1tier급이다. 크로스를 많이 올리는 추세라는 것을 다들 알텐데 코너킥이나 크로스 상황에 의도치 않게 윙백이 헤딩 경합을 해주는 경우가 종종 있다. 이때 센터백급 키를 가진 페리시치는 수비에서도 도움이 될 것이다.
다들 알겠지만 인테르는 피지컬이 좋고 약발도 좋은 수미 자원을 찾기가 힘들다. 이때 22챔스 페리시치가 대안이 될 수 있는데 한 가지 걸리는 점은 중거리 슛 스탯이 낮다는 점이다. 허나 현 메타는 투볼란치가 중거리를 멀리서 때려넣기가 쉽지 않은 상황. 그래도 마음에 걸린다면 당신의 공식 경기 주간리그에 가서 투볼란치의 득점 현황을 확인해라. 딱히 득점이 보이지 않는다면 페리시치 볼란치에 써도 아무 문제 없다. 25급여의 페리시치는 22월드컵과 SPL이 남았고 둘 다 300억 정도의 오카 구매가 가능하다. 두 시즌을 놓고 고민한다면 22월드컵을 추천하는데 예리한 감아차기 특성이 있고 중요한 스탯이 SPL보다 대부분 앞서는 모습을 보여준다. 공미의 페리시치를 쓰고 싶은데 뒤에 소개할 BWC를 쓰기에는 BP가 부족한 유저라면 22월드컵을 쓰면 되겠고, 혹시 22월드컵을 윙에 쓸 생각이라면 23 노미니 추천한다. 23 노미니는 급여 1 아끼고 가격도 반값이며 크로스도 높고 윙에게 중요한 스태미너가 7이 높다. 대망의 BWC 페리시치다. 가격이 안정화되어서 1000억 초반이면 오카 사용이 가능하다. 랭커들 픽을 보면 페리시치를 스트라이커나 CAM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며 저렴한 가격에 성능이 미쳤다고 다들 난리다. 중앙에 페리시치를 쓰려는 유저라면 고민 말고 BWC로 가면 되겠다. 100억 이하 21챔스 6카 추천, 200억 이하 23 노미니 5카 추천. 이 두 시즌은 윙어로 추천한다. 300억대 22월드컵 5카 추천, 이 시즌은 공미로 추천한다. 300억대 22챔스 5카 추천, 이 시즌은 수미나 윙백 추천한다. 1000억 초반대 BWC 5카 추천, 이 시즌은 공미나 톱으로 강력 추천한다. 본인의 급여나 BP의 사정에 따라 강화 단계를 조정하면 김유베가 추천한 시즌 말고도 타 시즌을 선택하는 게 좋을 수도 있다. 다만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5카 기준으로 추천한 점 참고 바란다. 피파가 사랑한 남자 페리시치라고 소개를 했는데 인게임 성능은 가성비 최고의 선수라고 생각해도 좋다. 페리시치가 포함된 케미를 하고 있다면 고민 말고 한 자리를 내어주기로 하자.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면 른굴리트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